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일보 9월 13일자 기사 새 임대차법 이후 울산 전월세 가뭄 심화되고 있다라는 기사 보겠습니다. 자, 임대계약 갱신거래 늘면서 전세 품귀의 값도 천정부지. 50세대 이상의 단지, 200세대 이상의 단지에서는 3년 전 전세 가격, 매매 가격이 지금 전세 가격보다 높은 경우도 꽤 존재하고 있죠. 자, 매매가보다 비싼 경우도 있다. 전월세가. 매매가보다 비싼 경우가 대표적인 게 북구 쪽에 경주 인근으로 가시다 보면 <clears throat> 낡은 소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반전세 월세 시장에도 여파를 주고 있다. 자, 지난해 새 임대차법 도입 이후 시작된 울산 지역 전월세 가뭄 현상이 장기화되는 양상이다. 제가 울산과 대구의 구별 전세 물건들을 한 번씩 확인해 드리는데요. 굉장히 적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전세 품귀의 가격까지 치솟으면서 전세를 구하지 못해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매매를 선택하거나 반전세 계약을 맺는 사례가 계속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난다. <clears throat> 작년 7월 이후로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 사람은 그나마 아직 1년 여유가 있겠지만, 그래서 보시면 <clears throat> 200세대 이상의 단지에서는 지금 울산도 전세 가격이 이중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 경우는 좀 낮은 가격 전세가가 실거래로 신고되고 있고요. 새로 전세를 맺는 경우는 그 가격보다 거의 한 7, 80% 이상 상승된 전세 가격으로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특히 내년에 만기가 돌아오는 세입자는 신규 계약 시 임대료 폭탄 인상이 불가피해 비상이 걸렸다. 자, 12일 한국부동산원 전월세 수급 동향에 따르면 7월 울산지역 전세 수급지수는 116.7, 월세는 106.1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다. <clears throat> 자, 이 수치가 100 이상이면 매수자 우위가 되는 겁니다. 자, 전세 수급지수는 전달 110.8 대비 5.9%포인트 증가했으며 5.9포인트 증가했으며 월세 수급지수도 103.6 대비 2.5포인트 증가했다.
자, 지난해 7월만 하더라도 전세 수급지수 86.6, 작년에는 전세 물건이 꽤 있었습니다. 월세 수급지수 81.6을 기록할 정도로 공급이 수요보다 많았으나 지난해 11월 처음으로 전세 수급지수 105, 월세 수급지수 100.6을 기록하면서 <clears throat> 수요가 공급을 넘었었고 이런 현상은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다. 자, 12일 찾은 남구 무구동의 한 공인중개업소는 현재 소개되고 있는 매물 중 아파트 전세는 한두 개에 불과하고 매매나 상가 임대가 대부분을 차지했다. 소비자 대부분이 전세를 찾는 상황으로 몇 달째 전세 매물을 기다리는 경우도 많았다. 자, 12월 결혼을 앞두고 신혼집을 알아보고 있는 A씨는 무구동 지역에 2억 원대의 전세집을 찾고 있지만 매물이 나오지 않아 한 달 넘게 기다리고 있다. 없습니다. A씨는 한 달 전부터 전세 2억 원대의 계단식 아파트를 찾고 있는데 마땅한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있다며 그나마 나온 전세 매물들도 대부분 법인이 내놓은 복도식 20평대 아파트라며 불만을 표했다. 그냥 평범하게 아파트에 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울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파트가 다른 주택 형태보다 비율이 좀 높은 편입니다. 한 50% 이상을 차지하니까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살겠다라고 작정하시는 순간 <clears throat> 나머지 50%가 아닌 아파트에 한정돼 버리니까 절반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벌써부터 평범하지 않은 상황이 돼버리죠. 거기다가 신축에 좀 좋은 양질의 아파트를 원하시게 되면 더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자, 많은 소비자들이 전세를 선호하다 보니 내부 수리를 거쳐 리모델링해 전세로 나온 매물이 매매가와 동일하거나 더 높게 책정되는 경우도 발생한다. 며 공시가격 1억 원 미만 아파트의 투자자들이 모여들면서 전세값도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설명했다. 아파트 전세난이 심화되면서 반전세 등 월세를 낀 임대차 거래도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전세를 구하지 못하거나 오른 전세값이 부담스러운 임차인들은 결국 반전세 계약을 택하는 것이다. 그렇게 되겠죠. 자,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7월 한 달간 울산에서 체결된 아파트 임대차 계약은 총 1,005건으로 이 가운데 월세가 조금이라도 낀 계약은 32.2% 324건을 차지했다. 월세 계약 비중이 늘면서 가격 상승세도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다. 아파트는 사실상 전세 계약이 주가 많았었는데요. 지금은 전세 매물도 없지만 월세 매물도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월세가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죠. 자, 2년 전 보증금 1억에 60만 원 하던 약사더샵 월세가 최근에는 125만원으로 두 배 넘게 상승하기도 했다. 지금 약사더샵 매물을 보시면 2억에 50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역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새 임대차법 시행 이후 갱신거래가 늘면서 전세 매물이 크게 줄었다. 그렇죠. 계약갱신 청구권을 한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2년 안정적인 주거가 확보가 되지만, 문제는 그 이후에 상승한 전세값, 같은 질의 아파트에서 굉장히 많이 뛴 전세값을 그 후에는 또 감당을 해야 하기 때문에 꽤 많은 걱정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올해 이어 내년에도 울산 지역 내 입주 물량이 적은 만큼, 그렇죠. 입주 물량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2024년까지 울산 전역에 14,000가구 정도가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울산에 매년 필요한 공급 수량은 최하 5,000에서 최대 8,500 정도까지 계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3년간 14,000가구 정도 공급으로는 누적 공급량으로도 굉장히 적은 숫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현재 울산의 전월세 가뭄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경상일보 기사를 함께 봤습니다.